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생각과 내 뜻을 이룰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지 고민할 때가 있죠. 무엇이 좋을까? 내 뜻대로 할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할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그런 일들이 성경에 보니까 펼쳐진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느냐? 예수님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 가셔서 기도했어요. 왜 기도했느냐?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낀 거예요. 또 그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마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나 죽기 싫어. 나도 살고 싶어. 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그리고 또한 대신 죽으시라고 이 세상에 보내셨음을 예수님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나는 살고 싶고, 그러나 하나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어야 되고, 오늘 이 하나님의 뜻과 내 마음의 뜻과 서로 반대가 되는 거예요. 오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이 죽음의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거예요. 내 원은 죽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사는 거죠. 근데 아버지의 원은 뭐예요? 대신 죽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다짐한 거예요.
자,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야, 가자. 이제 나를 십자가에 달려 죽도록 넘겨줄 자가 지금 가까이 왔어. 가자. 하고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오늘 47절 말씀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할 때에 놀랍게도 12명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누가 왔어요? 유다가 왔다. 돼 있죠? 유다가 온 거예요. 그리고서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보낸 큰 무리가 있어요. 이 무리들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유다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가 그 큰 무리, 곧 예수를 파는 자가 그 큰 무리에게 암호를 정했어요. 야, 내가 입을 맞추는 사람이 있어. 껴안고 입을 맞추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예수야. 그 사람을 잡으면 돼. 라고 신호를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유다가 지금 겟세마네 동산 거기에 다가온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하고서는 예수님을 껴안고 입을 맞췄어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죠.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내가 다 알아. 네가 계획한 대로 해. 하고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신호를 서로 주고받은 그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온 그 무리가 예수님을 체포해버린 거예요. 그럴 때에 예수님과 함께 있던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베드로라는 제자예요. 이 베드로가 손을 펴가지고서는 칼을 뺐어요. 그리고서는 이 칼을 휘둘렀는데 이 칼에 누가 맞았느냐? 대제사장의 종이 이 칼에 맞아가지고서는 귀 안쪽에 떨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세요. 내 칼을 다시 칼집에 꽂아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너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라고 되물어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은 성경 말씀에 이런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는데 55절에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 잡으러 왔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는데 그때는 너희가 나를 잡지 않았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 곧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체포를 당하시죠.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어떻게 했어요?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제가 오늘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칼을 빼서 휘둘렀던 베드로에게 내가 지금 아버지께 구해서 12군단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예수님은 천사를 동원해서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막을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많은 인류를 구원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천사를 동원시켜가지고서 예수님이 체포가 되고 예수님이 죽는 것을 막는다 한다면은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가 천사를 동원해서 이 무리들을 막을 수 있는 권세는 가지고 있지만 나는 그 권세를 쓰지 않겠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내용이 성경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54절 말씀해 보니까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이렇게 표현을 했죠. 또 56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다 이렇게 말씀했죠. 바로 이 선지자들의 글은 성경을 얘기한 거고, 그 성경은 구체적으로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사야의 예언에 뭐라고 말씀했느냐? 이사야 53장 6절에 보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오늘 우리는 다 잘못된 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다 잘못된 길로 가가지고서는 죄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든 사람의 죄를 예수님에게 다 짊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53장 6절에 기록되어 있다. 그렇게 예언되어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으셔도 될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무엇을 따른 거예요? 내 생각, 내 뜻을 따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른 거네. 근데 이런 일이 있기 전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만찬 때에 이야기하잖아요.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세요. 제자들은 전부 다 놀랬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그릇에 함께 손을 넣는 사람이 그 사람이다. 그때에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그 그릇에 함께 손을 넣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게 되는데 어느 날 대제사장을 찾아가요. 이보시오. 내가 예수를 넘겨줄 텐데 얼마 주겠어? 그러니까 뭐 흥정할 것도 없이 이 대제사장이 은 30냥을 유다에게 던져줘요. 유다는 그때부터 기회를 찾는 거예요. 언제 예수를 넘길까? 기회를 찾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날, 바로 오늘이었던 거예요. 또 한편 예수님, 이 가룟 유다는 그러면 왜 예수를 팔아먹을까? 예수님 앞에 선발되어서 제자가 된 사람 아니에요. 3년 동안 예수 따르고 예수 믿은 사람 아니었어요. 근데 왜 예수를 팔아먹는 거예요? 이유가 있었어요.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세상에 임금 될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세상에 임금 될 줄 알았는데 이 세상에 예수님이 하는 것을 가만히 보니까는 임금 되긴 글렀어. 왜? 아니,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 돌려대라. 이렇게 가르치니 그런 사람이 어떻게 왕이 돼?
그러니까는 이 가룟 유다는, 아, 이 예수는 왕이 될 뿐이 아니구나. 나는 예수님이 왕 될 줄 알고서 예수님 제자가 됐는데 예수님은 정치에 전혀 관심도 없고 왕 될 생각도 없는 사람이니까 저 예수님을 나는 이제 그만 따라야지. 예수님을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나도 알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에게 예수를 팔아넘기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가룟 유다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자기의 생각이 있었고 자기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결국 예수를 왜 팔아넘긴 거예요? 자기의 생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를 팔아버린 거예요. 또 한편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도대체 왜 예수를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도대체? 앞서 그런 일이 있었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특별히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돈을 바꾸는 환전상들 다 내쫓고 상을 막 둘러엎었잖아요. 그때에 이 대제사장이 뭐라 그래요? 당신이 뭔데 여기서 이런 난리를 치는 거야? 당신이 무슨 권세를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디서 이런 권세를 얻었어? 라고 하면서 따지죠. 이 사람들이 왜 따졌느냐? 이 성전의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은 바로 우리야. 그런데 난데없이 예수라고 하는 자가 나타나가지고서는 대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서기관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와가지고서는 성전을 둘러엎고 난리가 나니까는 예수님한테 따졌던 것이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거기에 무리들에게 병도 고치죠. 또한 말씀도 가르치죠. 기적도 행하죠. 능력도 행하죠. 아니 그러니까 이 예수를 많은 사람들이 막 따르는 거야. 한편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어떻게 됐어요? 인기가 사라진 거야. 지금까지 나를 따랐는데 저 예수라고 하는 분이 이런 일들을 행하니까는 도저히 예수가 행하시는 일을 우리는 못하거든. 그러니까는 서로들 이야기했어요. 이봐, 아무개 제사장, 저 예수 어떻게 하면 좋겠어? 아무개 장로, 저 예수 어떻게 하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서로 의논하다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저 죽여야지. 라고 하면서 서로들 동의한 것이 바로 예수를 죽여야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언제 죽일까? 아이고, 유월절에는 많은 백성들이 보이니까 그 백성들 앞에서 예수를 죽이면은 난리가 날 거야. 그러니까 이 유월절 절기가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조용할 때 예수를 죽이자. 이렇게 합의를 했던 거예요.
결국 이 사람들은 왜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자기 기득권을 잃지 않으려고, 자기 기득권을 챙기려고 예수를 배반하고 예수를 팔아넘기는 거예요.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는 전부 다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도 왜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룟 유다도 왜 예수를 팔아넘긴 거예요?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한 베드로도 왜 칼을 빼가지고서는 대제사장의 종에게 휘둘러 가지고서는 귀 한쪽을 떨어뜨린 거예요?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은 왜 체포가 되고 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왜 가시는 거예요? 누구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내 뜻을 이룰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냐. 우리 성도들은 무엇을 이루어야 될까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누구 뜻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이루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살리시잖아요. 그래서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이심을 만천하에 다 드러내 보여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혹 손해보는 것 같고 내 뜻이 잃어버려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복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삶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혹시 내 뜻을 이룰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가, 이 두 가지를 놓고서 갈등할 때마다 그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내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이것을 잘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